이 분기 실적에 대해 급락과 부진한 수요의 영향을 받아 실적 악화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실적 부진이 장기화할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준관 기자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지난 일 분기에 석유 사업에서 팔백육십억 원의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보다 칠백오십육억 원이 늘어난 액수입니다. 에스오일도 사백오십사억 원의 영업이익을 거두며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석유 제품에서 원유 가격을 뺀 정제마진 덕분에 좋은 실적을 거둔 정유업계가 이 분기에는 부진한 성적표를 받아들 전망입니다. 정유업계의 수익성 지표인 정제마진이 지난 일 분기에 배럴당 칠 점 삼 달러에서 이 분기에는 삼 점 오 달러로 반토막 났기 때문입니다. 업계에서는 배럴당 사 다섯 달러를 손익분기점으로 봅니다. 일 분기보다 국제 유가가 상승하면서 석유 제품 수요는 둔화되었기 때문에 정제마진이 크게 축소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정유업계의 이 분기 경영실적은 일 분기보다 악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금융정보업체 에프엔 가이드에 따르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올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일 분기보다 십육 퍼센트 줄어들 것으로 전망되며 한 달 전 전망치보다 육백팔십억 원가량 더 감소했습니다. 에스오일의 이 분기 영업이익 전망 평균은 일 분기에 비해 사십팔 퍼센트가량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며 유월 전망치보다 절반가량 낮아진 수치입니다. 문제는 이 같은 실적 부진이 장기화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세계 경기 침체로 인해 석유 제품 수요가 좀처럼 살아나지 못하는 상황에서 중국과 인도, 중동의 신규 정제 설비들이 가동되면서 공급이 늘어나 정제마진 하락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지난 일 분기에 정제마진을 톡톡히 본 정유업계가 이 분기부터 정제마진 급락과 수요 부진까지 겹치면서 공장을 가동할수록 손해를 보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